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일요일 국경일 한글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 시간에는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가을날 시 한편 암송과 지난 구월 안동 한국정신문화재단 주관 이십일 세기 인문가치 포럼에서 전 김황식 총리께서 대한민국 진정한 선진국으로 그 길, 고쳐야 할 병폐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우리 금융문맹 탈출에 대해서 공부 함께 하겠습니다. 가을날 주여 때가 왔습니다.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해시계 위에 당신의 그림자를 얹으십시오. 들에다 많은 바람을 놓아 주십시오. 과실을 익게 하시고 이틀만 더 남극의 햇볕을 주시어 그들을 완성시켜 마지막 단맛이 짙은 포도주 속에 스미게 하십시오. 지금 집이 없는 사람은 이제 집을 짓지 않습니다. 이 지금 고독한 사람은 이후로도 고독하게 살아 잠자지 않고 읽고 긴 편지를 쓸 것입니다. 바람이 불어 나무 잎들이 날릴 때 불안스러이 이리저리 가로수길을 헤맬 것입니다. 어떠십니까? 낙엽이 지는, 단풍이 지는, 노란 단풍이 지는 그 가로수길을 홀로 어느 신사가 바바리 코트를 입고 쓸쓸히 걸어가는 그 고독한 모습. 인생은 어떻게 보면 외롭고 고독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쁘고 즐겁게 하루하루를 희망과 긍정과 감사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시청자님께서도 항상 희망을 노래하고 긍정을 말하고 또 에, 감사를 표하며 사랑하고 사랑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에, 김황식 총리님의 그 선진국으로 가는 길, 고쳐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한번 에, 에, 들어보시고요. 우리 함께 에, 고쳐가면서 진정한 대한민국 세계 최고의 선진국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에, 첫째, 준법의식 부족입니다. 일제와 독재를 지나며 국민이 법을 사회 공동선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통치수단이나 강자를 위한 도구로 인식하는 경향 때문입니다. 법률이 우리 모두를 위해 필요한 사회적 도구임을 인식하고 준수하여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에, 고위층, 권력 있는 분들, 이런 또 에, 그리고 돈이 많은 분들, 에, 이런 분들이 더 솔선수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부정직성, 정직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사기, 위증, 무고, 잘못된 고소 고발 사건 등이 너무 많습니다. 이웃나라 일본과 비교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과정에서 생긴 잘못된 풍토이지만 시정돼야 할 대목입니다. 셋째, 생명경시 풍토입니다. 자살과 불법 낙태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우리 사회의 부끄러운 단면입니다. 넷째, 폭력성입니다. 다툼이 있을 때 너무 쉽게 폭력을 행사합니다. 또한 가정폭력, 학교폭력과 인터넷 공간에서 댓글 등 언어폭력도 중지하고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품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다섯째, 육체노동 천시 경향입니다. 육체노동과 정신노동은 그 가치의 차이가 없습니다. 필요한 역할 분담의 한 형태일 뿐입니다. 비록 일부 현상일지라도 이런 문제들이 해결될 때 대한민국은 진정한 선진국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국경일, 국가의 경사스러운 날입니다. 그래서 한글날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글날의 정의, 훈민정음, 곧 오늘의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펴낸 것을 기념하고 우리 글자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한 국경일, 천구백이십육 년의 음력 구월 이십구일로 지정된 가갸날이 그 시초이며 천구백이십팔 년 일제 때 한글날로 개정되었다. 광복 후 양력 시월 구일로 확정되었으며 이천육 년부터 국경일로 지정되었다. 한글의 유래, 훈민정음 세종대왕 이십오 년 곧 서기 천사백사십삼 년에 완성하여 삼 년 동안의 시험기간을 거쳐 세종 이십팔 년인 천사백사십육 년 세상에 반포되었다. 한글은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세종대왕이 주도하여 창의적으로 만든 문제인데 지극히 과학적이고 합리적이어서 세계 문자 역사상 그 짝을 찾을 수가 없다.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는 세계인들이 감탄한다 합니다. 이제 케이팝, 케이한류 모든 문화는 이제 한국으로부터, 서울로부터입니다. 모든 앞으로 음악, 미술, 뭐, 어, 이런 패션, 어, 드라마, 게임, 웹툰, 그리고 제조품, 물건 모든 것이 앞으로는 에, 옛날에는 모든 길은 로마로서부터인데요. 이제 그건 옛말입니다. 아, 이제 앞으로 모든 길은 서울로부터가 될 것입니다. 옛날에는 감히 생각도 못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정말 위대한 대한민국, 정말 이제 선진국으로의 그 품격을 지켜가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준법 정신이나 폭력이나 이런 거 정직성, 정말 이제 정직하고 성실하고 신뢰하는 그런 또 사랑하며 배려하는 대한민국, 선진 대한민국, 참으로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최소한의 생활을, 인간으로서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금융문맹을 탈출해야 되겠고요. 그 금융문맹은 첫돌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준비된 사람, 계획을 세우고 준비된 그 가정, 계획을 세우고 준비된 그 어, 사회, 나라는 미래가 밝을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고 목표가 없이 계획이 없이 그저 세월을 보내는 그러한 개인이나 나라나 사회는 풍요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왕 생활하면서 좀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모두가 다 기업을 이룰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부모로부터 또 유산을 받을 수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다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큰 거인의 어깨에 얹어 타면 됩니다. 즉 우량 기업에 한 주도 좋고 열 주도 좋고 천 주도 좋고 만 주도 좋고 한 주, 두 주, 두 주 주식을, 우량 주식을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면은 지분 참여고요, 동업입니다. 거기에서 배당도 받고 또 어, 어, 우상향하니까요. 역사가 그렇습니다. 예. 자본주의 역사는 계속 우상향합니다. 우리 지금 요즘 어려움이 있지만은 결국 에, 에, 자본주의 역사는 에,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발전만큼 저희들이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에, 갈수록 어, 저희들 생활이 어려워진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는 급변하는 세계 이 변화 속에서 혁신하고 또 정보를 공유하고 지식을 갖지를 않으면은 이제는 에, 에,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또한 노후 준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침 또 이렇게 여섯 시 이전에 다시 반이네요, 시작이. 이렇게 하고 저녁에 하고, 하고 이것은 계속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워린 버핏, 세계 투자의 전설 워린 버핏이 그래프를 보지를 않습니다. 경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 따지도 않습니다. 그저 현금이 계속 들어오면 모아있다, 투자해주면 모아있다가 이렇게 주식이 쌀 때 지난 사월부터 꾸준히 예, 워렌 버핏 예, 회장님은 주식을 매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주식 한 주, 두 주 사 모으시고요. 어, 꾸준히 그리고 장기 보유하시면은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는데요. 언제부터 해야 되냐? 첫 돌 아니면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은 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사실은 단 제 돈으로, 개인 돈으로 단 십만 원도 없었습니다. 옛날은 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모두가 생활 형편이 좋아졌으니까요. 아무리 어렵고 하더라도 백만 원 태어난 날, 그 다음 날 그저 어, 어, 호적 어, 출생신고하면 예, 그날부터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린이에게 에, 주니어 펀드를 가입해주면 백만 원 이상만 가입해주면 행복하게 노후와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꼭 제가 강조한 것은 복리를 알고 첫 돌부터 백만 원 이상 펀드 가입해서 금융 문명을 탈출해서 모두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천만 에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난을 궁핍을 면해서 좀 풍요, 풍요롭고 여유로운 삶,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티비입니다. 이 금융문맹 탈출, 이것은 제 상표 등록된 제 고유 재산입니다. <laughs> 평생을 제가 이 금융문맹 탈출에 제 적은 능력을 바치고 봉사하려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금융문맹 탈출해서 최저, 최소한의 생활, 우리 노후 준비, 또한 경제적인 자유와 동, 독립, 이를 위해서 평생 남은 여생을 저는 바치겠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한번 금융문맹에 대해서 같이 이 아침에 얘기 나누면서 우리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시다. 행복한 하루를 맞이합시다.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일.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이 얼마나 단순합니까? 예. 이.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삼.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사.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제가 지난 칠십여 년 동안을 그랬습니다. 열심히는 살았지만은 돈에 대한 중요성이나 이런 걸 잘 몰랐습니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티비 설립취지 일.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이. 백세 장수시대 은퇴 후 사십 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삼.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사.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오. 첫돌 백만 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복리 십 퍼센트 적용 시 은퇴 시 육십 세 오억 부자 된다. 육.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칠. 대한민국 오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국민소득 십만 불 달성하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티비 투자 원칙, 원칙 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이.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사 모으면 부자 된다. 삼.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사. 첫 월급부터 수입의 십 퍼센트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오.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초우량기업 이십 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육. 매년 초 십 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칠. 일 원칙부터 육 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이십 종목 투자 이유. 일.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이. 최고의 브랜드 파워, 어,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있다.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점, 과점 기업이다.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초우량 기업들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삼 년간 수익률 및 배당 비교, 또 일 년간 평균 수익률, 삼성전자 삼 년 수익률 사십삼 퍼센트 배당 이 점 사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십사 퍼센트 일 점 육오, 삼성바이오 이백삼십이 퍼센트 배당 없습니다. 네이버 구십구 점 이삼 배당 영 점 이일, 현대차 사십오 점 일구 배당 이 점 육육, 삼성 에스디아이 백오십팔 점 육삼 배당 영 점 일칠, 엘지화학 백일 점 영영 예, 배당 일 점 구오, 기아 백삼 퍼센트 배당 삼 점 구이, 카카오 백구십구 점 이공 배당 영 점 영칠, 예, 삼 년 상승률 백육 점 영팔, 삼으로 나누면은 일 년 상승률 삼십육 점 삼육, 배당은 평균 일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 미국 애플 이백육십일 점 일삼, 배당 이 점 이, 마이크로소프트 팔십일, 배당 삼 점 육, 구글 칠십팔, 아마존 사십이, 테슬라 천육백팔십이, 버크셔 오십삼, 예, 페이스북 마이너스 십이, 엔비디아 백오, 예, 배당 영 점 영구, 티에스엠씨 백이십일 점 이공, 배당 이 점 이일, 비자 이십일 점 이일, 배당 영 점 칠팔. 그래서 테슬라를 제외시는 삼 년 수익률 육십육 점 삼이, 일 년 수익률 이십이 점 일일, 테슬라를 포함하면은 삼 년 상승률 백사십사 점 칠공, 일 년 사십팔 점 이삼, 예, 배당은 평균 영 점 팔구입니다. 코스피 일 년 평균 수익률 팔 점 오칠, 코스닥 구 점 팔칠, 다우지수 구 점 이칠, 에스앤피 오백 십삼 점 삼팔, 나스닥 십칠 점 이오, 평균 한국 미국 십일 점 육오. 한국 미국 배당을 합치면 평균 일 점 일이니까요. 최소한 연 십 퍼센트 상승입니다. 연금저축별 종류별 삼 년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일 년 평균 수익률, 출처 금융감독원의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평균 일 년, 조선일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기사, 신탁은행의 연금저축 일 점 삼오, 손해보험 일 점 오구, 생명보험 일 점 팔일, 펀드 주식은 십삼 점 칠삼입니다. 만약에 첫돌에 백만 원을 에, 투자해 놨다면은요, 이 세, 오 세 이백 원, 이백만 원, 열 살 사백만 원, 열다섯 살 팔백만 원, 스무 살 천육백만 원, 스물다섯 살 삼천이백만 원, 서른 살 육천사백만 원, 서른다섯 살 일억 이천팔백, 사십 살 이억 오천육백, 사십오 세 오억 천이백, 오십, 오십 세 십억 이천사백, 오십오 세 이십억 사천팔백, 육십 세 사십억 구천육백, 육십오 세 팔십일억 구천이백, 칠십 세 백육십삼억, 칠십오 세 삼백이십칠억, 팔십 세 육백오십오억, 팔십오 세 천삼백십억, 구십 세 이천육백이십억, 구십오 세 오천이백사십이억, 백 세 일조 사백팔십오억. 문맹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금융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문맹보다 무섭다. 십구 년 동안 에프알비 미국 연준의장 앨런 그린스펀의 말입니다. 최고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수익률. 그러나 부자로 남는 방법은 하나뿐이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은 겸손해야 하고 열네 번의 경제 침체를 겪었습니다. 워렌 버핏 일. 첫째, 장기 투자. 이. 일정한 현금 비율. 삼. 낙천주의와 편집증, 즉 역사를 믿고 시장을 믿어라입니다. 우리 모두, 에, 모두, 에, 모두 안정된 생활, 노후 준비, 에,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에, 금융문맹 탈출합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